이중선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평화동, 인하동, 마동을 지역구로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의정활동 중인 소통위원 이중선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최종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정헌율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금일 본 의원은 소상공인 지원 대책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익산시의 소상공인 사업체 및 종사자 수 현황은 이천이십 년 삼만 육천팔백칠십 개 업체의 종사자 수는 오만 천팔백오십육 명이었으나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만 팔천삼백삼십칠 개 업체의 종사자 수는 오만 삼천사백십육 명으로 사업체 수는 약 천사백육십칠 개가 증가하고 종사자 수는 천오백육십 명이 늘어났습니다. 일반적으로 소상공인은 진입 장벽이 낮은 생활 밀착형 서비스 업종에 종사하고 있으며 경쟁 심화와 내수 경기에 의존적인 경영성과 취약한 담보력에 의한 금융소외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사업체의 증가는 생계를 위해 창업에 뛰어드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이러한 소상공인들이 폐업하고 재기에 실패한다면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막대한 악영향이 발생할 것입니다. 또한 최근 세계 경기 악화의 여파로 국내 경제가 호전되지 않는 여건 속에서 소상공인은 매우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들은 소상공인에 대한 관심과 지원을 강화하고 있으며 보란듯이 앞다투어 소상공인에 대한 정책을 쏟아내고 있지만 언발의 오줌내기 정책이 반복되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최근 정부는 소상공인 응원 삼 대 패키지를 발표했습니다. 전기료와 이자 비용 그리고 부가세 부담을 덜어주는 내용으로 시행을 하겠다고 합니다. 익산시에서도 소상공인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은 매년 똑같은 펼쳐지고 있는 사업으로 예상 금액에 대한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물론 소상공인 정책 자금 이자 지원이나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지원 등 익산만이 실시하고 있는 사업들이 있으며 이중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 지원 사업은 큰 호응을 얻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타 소상공인 지원 사업은 타 시도와 비교해도 크게 차이는 없으며 이에 소상공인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특화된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소상공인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생애 주기별 맞춤 지원을 비롯해 홀로서기가 될 수 있도록 꾸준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한 소상공인들의 창업에 필요한 세무와 회계, 금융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는 소상공인 통합지원센터와 시스템 구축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라북도와 함께 지원하고 있는 노란 우산공제 희망장려금도 타 시도에 비해 적은 금액으로 확대를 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은 지난 삼 년간 코로나의 여파로 매출 하락은 물론 사업 유지 여력까지 한계에 도달해 폐업하고 재창업하거나 다른 일자리를 찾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본 의원이 만난 소상공인들은 삼 년의 코로나 시간을 악착같이 버티고 나니 이제 대출을 상환해야 하는 시간이 왔다며 빚을 내서 빚을 갚고 있는 현실이 한탄스럽고 소상공인의 삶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다고 죽고 싶다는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시장님, 시장님께서는 지난해 십이월 전국 소상공인 연합회로부터 소상공인들의 애로사항 해결에 노력한 공로로 전북에서 유일하게 목민감사패를 수상했습니다. 소상공인이 살아야 지역 경제가 살아납니다. 지역 경제의 모세 혈관인 소상공인이 일어나면 대한민국이 웃는다라는 말처럼 소상공인과 익산시가 함께 웃을 수 있도록 소상공인에게 필요한 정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바라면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